하루 팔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보내는 침실. 겉보기엔 깨끗해 보이는 이 공간이지만 세월이 쌓인 베개와 매트리스, 은은한 향을 내는 방향제 속에는 건강을 위협하는 보이지 않는 적들이 숨어 있다. 미국 내과 전문의 세티 박사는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침실 물품들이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만성 통증까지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한다. 현대인들은 깨끗한 환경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공기청정기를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청소를 하며 좋은 향기를 위해 방향제까지 사용한다. 하지만 정작 우리가 가장 오랜 시간 접촉하는 침구류와 침실 환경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무관심이야말로 우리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주범이 될 수 있다. 세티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침실 내 유해 요소들은 단순히 불편함을 주는 수준을 넘어서 장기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인, 그리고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다. 문제는 이러한 위험 요소들이 눈에 보이지 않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편안한 수면을 책임져야 할 베개. 그러나 사용한 지 이 년이 넘은 베개에는 집먼지 진드기, 땀, 곰팡이 등이 쌓여 호흡기를 공격한다. 특히 천식과 알레르기를 악화시키는 주범이 될 수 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는 제때 베개를 교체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베개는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땀과 피지, 각질 등의 완벽한 서식지가 된다. 밤새 머리와 목 부분에서 나오는 수분과 온기는 미생물들이 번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한다. 특히 집먼지 진드기는 이러한 환경을 선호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집먼지 진드기의 배설물과 사체 조각들은 강력한 알레르겐으로 작용한다. 이들이 공기 중으로 날아다니며 호흡기로 들어가면 재채기, 콧물, 코막힘 등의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한다. 더 심각한 경우에는 천식 발작을 일으키거나 기존 천식을 악화시킬 수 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경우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다. 또한 베개 내부에 서식하는 곰팡이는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한다. 이 물질은 장기간 노출될 경우 면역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호흡기 감염의 위험성을 높인다. 특히 습한 환경에서 자라는 아스페르길루스 곰팡이는 심각한 폐 질환을 일으킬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베개를 최소 여섯 개월마다 세탁하고 이 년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교체할 것을 권장한다.
또한 베개 커버와 베개 솜을 분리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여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항균 처리된 제품이나 통기성이 좋은 소재의 베개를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기분 좋은 향기로 공간을 채우는 방향제. 그러나 그 안에 휘발성 화합물과 프탈레이트는 두통, 현기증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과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질이다. 세티 박사는 특히 시중 제품의 팔십육 퍼센트에서 유해 성분이 검출되었다며 천연 에센셜 오일이나 식물성 방향제로의 전환을 권고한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인공 방향제에는 벤젠, 포름알데히드, 톨루엔 등의 휘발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화학물질들은 상온에서도 쉽게 기화하여 공기 중으로 확산되며 우리가 호흡할 때마다 체내로 들어온다. 단기간 노출만으로도 두통, 어지럼증, 눈과 코의 자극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장기간 노출 시 발생하는 건강 위험이다. 프탈레이트는 내분비계 교란 물질로 작용하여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생식 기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특정 브이오씨에스가 백혈병이나 림프종 같은 혈액암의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다. 특히 밀폐된 침실에서 밤새 방향제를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환기가 제한된 상태에서 유해 화학물질의 농도가 높아지면 수면 중 장시간 노출되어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임신부의 경우 태아의 발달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대안으로는 라벤더, 유칼립투스, 레몬그라스 등의 천연 정유를 활용할 수 있다. 이들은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까지 있어 공기 정화에도 도움이 된다. 또한 숯이나 제올라이트 같은 천연 흡착제를 사용하거나 공기 정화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이다. 오래된 매트리스는 편안함을 잃고 수면의 질을 무너뜨린다. 칠 년 이상 사용된 매트리스는 척추 건강을 해치고 만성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주기적인 교체가 수면 회복력과 전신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라고 말한다. 매트리스의 수명은 단순히 사용 기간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사용자의 체중, 수면 습관, 관리 상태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칠 년이 지나면 매트리스의 지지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한다. 스프링이 약해지고 폼이 꺼지며 전체적으로 몸의 윤곽에 맞지 않는 형태로 변형된다. 이렇게 변형된 매트리스는 척추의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제대로 지지하지 못한다. 특히 허리 부분이 과도하게 꺼지거나 목과 어깨 부분이 올라가면서 척추가 비정상적으로 꺾이게 된다. 이는 수면 중에도 근육과 인대에 지속적인 긴장을 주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고 아픈 증상을 유발한다.
장기간 잘못된 자세로 잠을 자면 만성 요통, 목 디스크, 어깨 결림 등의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또한 불편한 매트리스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한다. 이는 성장 호르몬 분비 저하, 면역력 감소, 기억력 저하 등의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오래된 매트리스는 위생 문제도 심각하다. 수년간 축적된 땀, 각질, 먼지 등이 매트리스 내부 깊숙이 스며들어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된다. 특히 매트리스는 베개나 이불과 달리 세탁이 불가능해 한번 오염되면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다. 이러한 유해 물질들은 수면 중 지속적으로 호흡기를 통해 체내로 들어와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다. 매트리스 교체 시기를 판단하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아프거나 뻣뻣한 느낌이 지속된다면 매트리스 교체를 고려해야 한다. 또한 매트리스 표면에 움푹 패인 곳이 있거나 스프링 소리가 난다면 이미 수명을 다했다고 볼 수 있다. 파트너의 움직임에 쉽게 깨는 것도 매트리스의 진동 흡수 능력이 떨어졌다는 신호다. 베개, 방향제, 매트리스 단 세 가지 물건의 교체만으로도 우리의 호흡기 건강과 수면의 질은 크게 달라진다. 세티 박사는 침실은 회복의 공간이어야 한다라며 작은 실천이 장기적인 건강을 지켜줄 것이라 강조한다. 우리가 매일 머무는 공간이야말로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건강의 출발점이다. 건강한 침실 환경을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을 살펴보면 먼저 정기적인 침구 관리가 중요하다. 베개는 이 년마다, 매트리스는 칠 년마다 교체하되 그 사이에는 주기적인 청소와 관리를 통해 위생을 유지해야 한다. 베개 커버와 시트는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불과 담요는 이 주에 한 번 세탁하는 것이 좋다. 실내 공기질 관리도 빼놓을 수 없다. 매일 최소 삼십 분 이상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해야 한다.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번식하기 쉽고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 점막이 마르면서 면역력이 떨어진다. 공기청정기나 제습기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조명 환경 역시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 취침 이 시간 전부터는 밝은 조명을 피하고 따뜻한 색온도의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블루라이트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므로 침실에서는 사용을 자제해야 한다. 온도 조절도 중요한 요소다. 수면의 최적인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정도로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시원한 환경에서 이불을 덮고 자는 것이 체온 조절에 유리하다. 마지막으로 침실은 오직 수면과 휴식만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해야 한다. 업무나 식사, 운동 등 다른 활동은 다른 공간에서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야 뇌가 침실을 휴식의 공간으로 인식하여 더 빨리 잠에 들 수 있다.